오롤리데이가 사무실도 120평을 구했다고 하고 계속 직원을 뽑는다고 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왜 이 유튜브에는 계속 롤리만 나오는 걸까요? 오롤리데이 직원이 유니콘이나 해태 같은 허상이 아니었다는 점을 보여드릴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오롤리데이의 직원들을 만나보러 가실까요? 오미? 브라우니? 네. 물류팀 처음 왔습니다. 소개 한번 간단하게 할게요.
저는 CS 업무를 맡고 있는 오미라고 합니다.
CS 업무가 어떤 거죠?
고객님들이 문의 주시는 거 답변 드리는 거랑 전화 받는 거, 발주 보내는 그런 업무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악플 같은 거 달아주시면 이 친구가 <laughs> 일바로 보고 있어요. 좋은 리뷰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브라우니입니다. <laughs> 물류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발주업체에서 발주 준 거 챙겨서 보내고 재고 관리 등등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물건 제때제때 사실 수 있게 재고 그때그때 체크해가지고 세팅해주시고 물건 들어오면 제일 힘을 많이 쓰시는 분입니다. 점점 팔림이 좋아지고 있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오자 토크 한번 해볼까요? 브라우니한테 제가 질문을 할게요. 서울말 가능?
당연히 가능.
<laughs> 당연히 가능. 최고의 순간. 사장님 마상 입었어. 저는 그냥 마상을 입고 퇴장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 제가 물어봐 드릴게요. 일주일 중에 가장 바쁜 날이 언젠가요?
저희는 월요일이 제일 바빠요.
월요일. 브라우니는 물건 들어온 날이 제일 바쁘죠? 물건을 포장하는 시간은 언제죠?
저희는 3시에 마감을 하기 때문에 주문량에 따라서 조절해서 하고 있어요. 5시까지는 업무를 마쳐야 돼서.
혹시 뭐 기억나는 리뷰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여기서 조금 놀랬던 게 안 좋은 리뷰는 많이 없어요. 고객님들이 좀 좋게 봐주셔서 그런지 그중에서 이제 답변 드릴 때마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재구매를 했다는 고객님이나 선물을 주셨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했다. 선물을 주려고 샀는데 나도 갖고 싶어서 다시 주문을 했다. 재구매하고 남겨주신 리뷰가 아무래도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분들 덕분에 여러분들이 아주 깨끗하고 좋은 상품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지 후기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신경 쓰는 만큼 저희가 물건도 직접 다 포장하고 있고 검수도 다 직접 하고 있고 배송도 직접 하다 보니까 만족도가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덕분입니다. <laughs> 그럼 우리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우리 사무실 모든 paperwork를 다 하고 있는 우리 김뷰뷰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롤리데이의 표비오여서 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상품이나 거래처 관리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어서 본인이 무슨 일을 하고 있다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만큼 많은 일을 하고 있는 직원이고, 뷰가 우리 입사한 지 얼마나 됐죠?
네, 지금 3년 차 들어갔죠?
저희의 수십 개 엑셀 파일을 다 만든 친구고요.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데 아주 큰 일조를 한 직원입니다.
표가 고개가 아플까봐 의자를 앉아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지금 하는 일 중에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일이 어떤 건가요?
저희가 입점돼 있는 업체별로 정산하는 업무가 그전에는 사실 업체에서 주는 대로 되겠거니 하고 넘어갔던 일들인데 이거를 확인 작업을 하고 저희의 매출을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 작업들을 하고 있죠.
제가 제일 못하는 일을 표가 해주고 있어요. 창업 초기 때 제일 큰 스트레스를 받았었거든요. 정리를 하고 표로 잘 보이게 만들고 이런 거를 항상 차순위의 일이었어가지고 그거를 지금 표가 다 해주고 있고, 오롤리데이에서 있었던 기억나는 재밌는 일이 있나요?
그냥 평소에 되게 재밌는 일들이 일상적으로 생길 때가 많아서 진짜 이게 제일 재밌었어 라고 기억할 만한 일은 사실은 없어요.
저는 워크숍 때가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안물안궁이겠지만 저는 그랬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다섯 자로 질문하겠습니다. 퇴근 후 뭐해? 연애 빼고 다. <laughs> 연애 빼고 다.
정답.
여러분 들으셨죠? 관심 있으신 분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연애 빼고 다 합니다. 정말 이 친구는. <laughs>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볼까요? 안녕. 에이미한테로 넘어왔어요. full name이 있는데 full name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에이미 승진 드립백입니다.
에이미 승진 드립백.
네, 드립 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약간 강박처럼 드립을 치거든요.
드립을 강박처럼 치는 친구고 저는 좀 리액션을 강박처럼 하는 사람이라서 드립과 리액션을 주고받는 사이입니다. 에이미는 어떤 일을 하고 있죠?
디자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온 지 얼마나 됐나요?
올해 초에 들어와서 한 반년?
근데 뭔가 처음 들어올 때부터 오래 일한 직원처럼 흡수가 되게 잘 된 케이스입니다. 에이미는 어떤 디자인 주로 하고 있죠?
그래픽 작업도 하고 있고 롤리랑 같이 제품 개발하는 데도 같이 참여하고 있고 너무 잘 해주고 있어.
이번에 후임이 들어왔다고.
<laughs> 듣고 있으니까 나중에 우리끼리
<laughs> 근데 나중에 우리끼리 카톡으로 얘기해.
너무 잘하는 좋은 친구가 들어와서 기대가 돼요.
저랑 같이 일하는 중에 뭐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었다면?
저희 회사 워라밸이 진짜 좋은데 <laughs> 같이 야근했던 날이 있었는데 그날이 되게 재밌었어요. 약간 반이 혼이 나가가지고.
다음 날이 바로 릴리즈 날이어가지고 이미 우린 이때 오픈할 거다 막 약속은 빵빵빵 때렸는데 퀄리티는 막 좋게 하고 싶고 그래서 둘이서 그날 처음에는 한 11시면 끝내겠지? 1시, 2시, 3시, 4시 하다 6시까지 간 거예요. 해가 다 뜨고 헤어졌는데 그때 제가 저녁 약속이 있어서 이런 평상시 하지 않던 화려한 귀걸이를 하고 <laughs> 풀 메이크업해서 밑에 이렇게 마스카라가 다 번진 채로 둘이서 눈이 마주칠 때마다 너무너무 웃긴 거야 진짜. 그때 저도 재밌었던 에피소드였습니다. 에이미에게 드립이란?
너무 어렵네. 아까 얘기한 거랑 좀 다르네요. 약간 강박처럼 드립을 치거든요. 나에게 드립이란 또 치고 싶지 않은 것?
<laughs> 에이미가 그 대답할 거라고 똑같이 생각했어요. 앞으로도 재밌는 드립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조스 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제 이름은 조스입니다. 조스, JOSS.
좀 제대로 앉아서 좀 예의 바르게 해주실 수 없나요?
아, 싫어. 왜?
어떤 업무를 하고 있나요?
잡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롤리데이 관리소장. 지금 잡무를 하느라고 책상이 아주 지저분합니다.
조스는 저희 처음에 오롤리데이 대표였는데 제가 법인으로 바꾸면서 이 대표 자리를 꿰찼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청소하기, 블라인드 달기, 전구 갈기, 쓰레기 봉투 끼우기 등등의 업무들을 하고 있고 기술이 필요한 곳에는 조스를 부르고 있습니다. 조스에게 오롤리데이란?
자식 같은 존재? <laughs> 이게 얘기하자면 좀 긴데 아니 히스토리가 굉장히 긴데 사업을 시작했고 <laughs>
이거 하지 마세요. 아니 하지 마세요. 조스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우리 새로운 친구들 여기 한번 봐주세요. <laughs>
호섭이라고 하고요. 마케팅팀에서 오롤리데이 대박을 위해서 마케팅 플랜을 짜고 있습니다.
오롤리데이에 왜 지원하게 됐습니까?
첫 번째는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 제품이 디자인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곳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제품을 통해서 다양한 마케팅적인 활동들을 해보고 싶었어요. 오롤리데이의 메시지가 되게 좋았어요. 메시지랑 디자인이랑 제품 이 세 가지 보고 오롤리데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일주일 했는데 기대랑 다른 점이 있거나 좋은 점이 있다면?
기대했던 게 그대로 충족되는 것 같아요. 제가 들어오면서 하고 싶었던 게 이미 되게 좋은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거를 잘 알릴 수 있는 스케줄을 짜는 거였는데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앞으로 더 열심히 찾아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다카포이고요. 저도 호섭과 함께 오롤리데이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카포는 부산에서 오롤리데이에 오려고 왔죠?
네, 맞습니다.
다카포는 왜 오롤리데이에 지원하게 됐어요?
저도 대학교 때부터 사투리로 하겠습니다. <laughs> 대학교 때부터 오롤리데이 진짜 많이 썼었는데 그 브랜드 메시지가 너무 좋았고 브랜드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감사하게도 받아주셔가지고 오롤리데이 때문에 상경하게 됐습니다.
본인은 왜 뽑힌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서 부산에서 오롤리데이 쪽으로 절했거든요. <laughs> 지금은 계속 어떻게 하면 오롤리데이의 언어를 전달할 수 있을까 계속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결이 비슷해서 뽑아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제 말을 다카포가 소비자한테 잘 전달을 해줄 거라는 기대를 갖고 채용한 친구고요. 갖고 있는 생각이나 이력서에서 어투 같은 게 잘 맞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당장에 핏이 확 맞지는 않겠지만 앞으로 점점 점점 저의 목소리를 대신해줄 수 있는 친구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호섭은 왜 뽑힌 것 같아요?
제가 잘한다고 어필했던 게 archiving하고 그것들을 여러 가지로 릴리즈하는 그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들을 적극 어필을 했고 플래닝 할 수 있는 사람을 뽑을 수 있냐라고 다시 한번 여쭤봤었고 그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뽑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명확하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둘의 장점이 다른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디자이너도 그렇지만 되게 다양한 역량이 있어서 이런 걸 잘하는 친구 저런 걸 잘하는 친구가 같이 모였을 때 되게 시너지가 나는 것처럼 모든 걸 다 잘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람이란 게 그렇게 완벽할 순 없잖아요. 호섭이 갖고 있는 장점과 다카포가 갖고 있는 장점이 두 개가 잘 시너지가 났으면 하는 기대에 두 명을 채용하게 되었고 일주일 동안 같이 프로젝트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확실히 저도 같이 시너지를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거 많이 해봅시다. 화이팅! 그럼 우리 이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야무한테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 디자인팀 야무라고 합니다.
야무. <laughs> 자기 혼자 박수치. 왜 야무인가요?
일 처리를 잘해서 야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미랑 야무지게 먹어서 거기서 이제 따온 야무입니다.
야무야무. 야무지게 일을 잘하자, 야무지게 잘 먹자. 일주일 같이 일했는데 이름에 걸맞게 아주 야무진 친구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야무는 오롤리데이에 왜 지원을 했나요?
어렸을 때부터 문구나 관심이 많기도 했고 채용 공고가 저랑 타이밍이 좋게 딱 뜬 거예요. 브랜드적인 디자인 스타일이나 그런 것도 저랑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왜 제가 뽑은 것 같아요?
그림이나 일러스트적인 그런 면을 보고 뽑지 않으셨나. 네, 맞나요?
네, 맞아요. 그동안 제가 그림도 그려야 되고 일을 많이 했는데 여러 가지 파트를 조금 더 잘하는 사람을 뽑아서 쪼개고 싶었어요. 야무 같은 경우는 그림을 되게 잘 그리더라고요. 앞으로 오롤리데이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일러스트나 못난이의 베리에이션도 되게 잘해줄 것 같아서 그런 기대감에 뽑았고, 그래픽은 우리 에이미 승진 드립백이 워낙 잘 해주고 있어서 둘이 같이 일하면 재밌고 알찬 아웃풋이 잘 나오겠다라고 기대를 하고 뽑게 됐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기대하고 있는 게 있어요, 여기서?
저의 발전.
야무. 아주 훌륭한 답변이에요. 각자의 발전이 회사의 발전입니다, 여러분. <laughs> 우리 한번 청바지 외쳐볼까요? <laughs> 청춘은 바로 지금! 그러면 우리 이제 마지막 지금 계속 카메라 들고 고생하는 고다 한번 넘어갈게요. 네, 우리 고다 지금 계속 촬영하느라고 힘들었죠? 고다 소개 잠깐 해주세요.
저는 고다이고요. 콘텐츠 제작 팀을 맡고 있었고 해피어샵에서는 매장 운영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보는 이 유튜브를 이제 고다가 다 찍고 편집해서 만드는 겁니다. 요즘에 점점 점점 좋아해 주시는 분도 많이 늘어나고, 고다는 원래 유튜브 편집을 했었나요?
아니요, 전 유튜브 편집은 처음이었고 단편 영화를 찍고 있었어요.
원래 영화를 하던 친구여서 처음에 그 유튜브의 빠른 템포와 웃긴 포인트를 찾느라고 되게 애를 먹었었죠. 요즘에 영상을 본인이 봤을 때 처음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한순간이라도 유머 코드를 놓치고 싶지 않은 <laughs> 욕심이 생긴 거?
역시
에이미만큼이나 <laughs> 유머 욕심이 생긴 거?
점점 저희가 손발이 맞아져가지고 더 재밌는 콘텐츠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고다 이번에 장비가 되게 많아져서 사장님 flex한 거 자랑 좀 해주세요.
사장님의 500만 원 flex 마크 4입니다. 3 아니고 4.
<laughs> 4! 렌즈도 2!
렌즈 2.
저희가 그동안 제품 촬영도 미러리스로 했었거든요. 이제 제품 촬영도 조금 더 퀄리티 있게 하고 영상도 소니 미러리스로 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어서 한번 좀 질렀습니다. 실버 버튼 받는 날까지, 그때까지 고다랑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다에게 구독자란?
<laughs> 고다랑 같이 재밌는 거 많이 만들어 볼게요. 고다도 포부 한번.
실버 버튼 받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분명 짧게 하자고 그러고 그랬는데 질문도 너무 많아지고 고다가 알아서 잘 해주시겠죠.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짧지 않지만 짧게 보여줬어요, 직원들을. 앞으로는 이 직원들을 파트별로 좀 더 딥하게 다루는 컨텐츠들도 점점 보여줄 거고요. 우리 직원들 되게 부끄러운데 오늘 열심히 인터뷰 해줬으니까 밑에 좋은 후기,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혹시 아직까지도 미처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